TV 서랍장 정리 필수템 라온 양면 테이프와 스카치 포장 테이프를 소개합니다. 3m 테이프까지 꼼꼼하게 비교하며 리뷰합니다. 5위입니다. 라온 초강력 나노 매직 실리콘 양면 테이프 3m 1개. 놀라운 접착력으로 어디든 척척. 3,900원으로 초강력 테이프를 만나보세요. 3m 테이프를 찾으셨다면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4위입니다. 투명하고 강력한 스카치 양면 테이프 41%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다용도로 활용 가능한 이 테이프는 30mm 폭의 3m 길이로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3M 스카치 매직 셀로판 테이프 오피스 팩 세트. 선명하고 깔끔한 접착력의 테이프와 리필 5개로 더욱 실속 깊게 39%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업무 효율을 높여보세요. 꼼꼼한 마감과 깔끔한 정리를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 2위입니다. 뛰어난 접착력의 3M 아크릴 폼 양면 테이프 투명 20mm 3개 세트. 튼튼하게 고정되어 깔끔한 마무리를 도와줍니다. 11,700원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튼튼한 스카치 포장용 테이프 10개가 16,100원에 준비되어 있어요. 넉넉한 48mm 폭의 40m 길이로 어떤 포장에도 든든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